저는 다 따져보니까 그런 게 없는 거야. 꾸준히 방송을 키고 꾸준히 이렇게 한 만큼 인풋이 안 되는 거죠. 그 사람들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한, 안타깝게 보는 거죠. 너무 부담스러워. 그러면은 이분, 어떤 분은 그러실 거예요. 너무 제가 이렇게 힘들고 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되게 힘들고 부담되고 그러한 일들을 겪다 보니까 시작하는 과정도 너무 힘들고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지 도무지 방향을 알 수도 없고, 음, 몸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막 뒷목이 막 땡기고 막 뒷목 땡겨가지고 뒷, 뒷목 땡기고 막 속은 속이 아니고 막 이런 상황에서 포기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, 그럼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 아마 이런 얘기 하실 거예요. <laughs> 아니, 그렇게 힘들면 하지 말지 그랬어요. 어? 아니, 본인, 본인이 그렇게 감당하기 힘들면 하지 말지 왜 해요, 강연을. 어? 어? 제가 이걸 하는 데 있어서, 어, 몇 가지 이제, 뭐 저도, 어, 이 강연을 준비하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들은 얘기가 있어요. 저도. 음. 주변 사람들한테 들은 얘기가 있는데, 어, 이러, 그들이 갖고 있는 뭔가 생각, 징, 또 내가 갖고 있는 그 징크스? 이런 거를 좀 깨고 싶었어요. 어, 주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. 왕수디 씨, 왕수디 씨, 내가 왕수디 씨를 내가 몇 번을 봤는데, 아, 사람은 진짜 꾸준해. 응, 너무 열심히 해. 근데 그 열심히 한 것만큼 잘 안 되네? 그거에 대한 되게 안타까운 마음인 거예요. 어. 그 저도 약간 그, 이거는 진짜 전대미문의 미스테리에 나올 만큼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얘기해 줄 만큼 저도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아요. 제가 유튜브로 강연을 하기 이전에 이제, 어, 요즘은 일 인 플랫폼이 대세잖아요. 뭐, 그 아프리카 말고 뭐 이제 다른 플랫폼들에서 이제 제가 라디오도 하고 뭐 일 인 방송도 했었어요. 그 이제 했는데 제가 스물네 살 때부터 했거든요.
어. 그러니까 지금 한 사 년 했으니까 제 나이가, 내 나이 값이 나오죠? 어. 아무튼 사 년을 했어요. 어. 좋아서 시작을 한 일이어서 되게 열심히 했어요. 매일마다 방송 키면서 뭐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에서 아, 왔어요! 반가워요! 이러면서 막 그랬단 말이에요. 막 그러면서 막 노래 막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 틀어주고 막 그 이제 막 누가 힘들다 그러면은 아, 얼마나 힘들었니 이러면서 되게 막 해주고 그 재미로 했었는데 어, 그 재미로 시작했는데 아무래도 이 저만 방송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방송을 하잖아요. 뭐 한 기본 플랫폼 하나에 뭐 오백 명이 막 이렇게 방송을 연달아서 막 다다다다 키는 거. 저는 하, 케이비에스, 엠비씨, 에스비에스 라디오처럼 막 이렇게 시간대 정해서 너는 언제, 너는 언제 이러면 딱 좋은데 나와 같은 시간대에 오백 명이 그들만의 채, 채널에서 키는 거예요. 그러면은 눈에 보이잖아요. 일 등은 몇 명, 몇 명 방, 몇, 일 등은 지금 현재 몇 명이 들어갔고, 이 사람은 얼마나 많은, 뭐라 그러죠? 좋아요? 어, 알람, 아니, 알림은 없고, <laughs> 좋아요 받고, 얼마나 많은 지원을 받는가. 봤어요. 뭐, 저는 뭐 이렇게 뭐, 어, 방송하다 보면 막 이렇게 뭐, 후원금 뭐 이제, 백 원, 이백 원, 하루에 천 원 받을랑 말락인데, 와, 저기 다른 방송 갔더니 저쪽에서 막 오만 원 막, 와, 씨. 어, 막 갑자기 막, 거기에 이제 거물급 인사 나오면은 막, 막 구천구백구십구 개. 와, 그럼 이게 얼마예요, 그러면은? 와, 얘는 거물급 인사 때문에 거의 십만 원을 벌었네? 막 이러면서. 근데 나는 왜? 왜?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저는 제가 저보, 저는 이제 막 시작을 해가지고, 시작을 한 지 이제 막 한 달, 이제 막 한 백 일이 됐어요. 백 일이 됐는데, 이제, 어, 백 일 된 사람인데, 들어오는 사람 다섯 명. 어. 근데, 방송 시작한 지 오십 일이 안 된 애가 있어요. 어. 그래, 오십 일, 혼자서 나름대로 막 머리를 굴려. 그래, 얘가 방송 시작한 지 오십 일 밖에 안 되었으니까, 어, 들어오는 사람은 그래도 뭐 한 세 명, 네 명 밖, 그 정도밖에 안 되겠지 뭐. 한두 명? 세 명? 야, 세 명이라 들어오면 기적이야. 이렇게 해서 가봤는데, 오십 일 됐는데 막 나보다 들어온 사람들 많아. 난 여섯 명, 다섯 명인데 막 여기 막 열 명, 열다섯 명 막 그러고 있고 막. 어. 되게 막 전대미문의 일이에요. 막 그러는데 막 거, 여기서 막 오빠 사랑해 하면서 막, 막 하트 막 쫙 올라오고. 어, 저한테는 그런 것도 없어요. 어. 하트? 아, 그거 하나, 그 하트 받으면 진짜 그날은 진짜 롯데월드 퍼레이드 이렇게 막 하고 싶죠. 저한테는 그런 것도 없어요. 그 여기 얘한테 막 후원을 하는데 막, 막 오백 개, 막 오백 개면은, 오백 개면은 막 오천 원 정도거든요. 나는 오천 원도 아니야. 어. 막 오백 개 막 올라오고 막. 이 오백 개 막 받아가지고 막 갑자기 미친 듯이 막 리액션 하면서 막 노래 막 감미롭게 막 불러주고 막. 음. 도대체 내가 얘보다 못한 게 뭐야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근데 다 봤어요. 막 이제 다 봤는데 막 어, 뭐 하는 놈이야 하면서 사진을 이렇게 보고 얼굴도 이제 봤단 말이에요. 하, 오십 일도 안 됐는데 나보다 얼굴도 좋아, 목소리도 좋아, 하, 나이는 나보다 어리네. 하, 나는 뭐 하는 거야? 그래서 막, 이제 막 그런 거죠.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약간 상대적인 비교와 의식이 또 들어와서 약간 박탈감이 들어. 어. 요즘은 그런 것 같아요. 열심히 해도 열심히 꾸준히 한다고 해서 능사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뭔가 자기만의 그 고유한 색깔이 있어야 되고, 뭐 자기만의 뭐 매력 포인트, 뭔 매력 포인트를 왜 따지는지 모르겠어요. 뭐, 아니, 맞선 나갑니까? 왜 매력을 따져? 뭐, 어, 매력, 하여튼 뭐 매력도 있어야 된다 그러고, 뭐, 어, 외모지상주의라서 그런지 요것도 잘 이렇게 단정이 돼야 된다 그러고, 음, 그리고 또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고 그런다. 그런 시대래요. 그래서 저는 다 따져보니까 그런 게 없는 거야. 근데 나는 있는 거라고는 성실성 하나. 그래서 꾸준히 방송을 켰는데, 꾸준히 방송을 켜고 꾸준히 이렇게 한 만큼 인풋이 안 되는 거죠. 돌아오는, 저한테 오는 별로 성과가 안 보이는 거죠. 비교가 되는 거죠. 어. 그거를 이제, 그러면 그거를 이제 저만 느끼고 있었는데 그 주변 사람들이 느끼는 거죠. 어. 저를 되게 은연중에 지켜본 사람들, 그 사람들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한, 안타깝게 보는 거죠. 왕수디는 너무 잘하는데, 정말 열심히 하는데, 하, 생각보다 왜 이렇게 잘 안 돼? 어. 거기에 안타까움이다. 뭐 이러는 거죠.
뭐 그 안타까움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면 참 다행인데, 그거 안, 그 안 된다는 것을 교묘히 약점으로 써가지고 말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<laughs> 왕수디가 뭐, 뭐 한다고? 강연? 강연을 해? 왕수디가 강연을 한다고? <laughs> 야, 미친놈 아니야? 야, 뭘 해도 안 되는 거 지가 더 잘할 텐데? 어? 뭘 해도 안 된다는 거 지가 더 잘할 텐데? 야, 그냥 평범하게 조용히 쥐 죽은 듯이 살, 살아 그러라 그래. 어? 야, 이거 가지고 지금 뭐 강연한다고 해가지고 뭐 돈이 들어오겠어? 뭐가 들어오겠어? 어? 그 사람이 여기에서 기가 꺾이는 거죠. 어? 여기에서 막 이제 그 얘기를 들으면은 이제 보통은 이제 이, 이런 저와 유사한 고민들을 이제 가진 분들이 있어요. 이제 그분들이 저한테 찾아와서 얘기해요. 주변 사람들이 막 이렇게 뭘 수덕수덕거리고 아, 뭘 하냐고 막 이렇게 하는데 아, 열불나서 진짜 어떡하지? 그러면 제가 아유, 그 얘기에 신경 꺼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어, 제가 안 되는 거야. 제가. 어. 그렇게 신경 꺼라고 얘기를 해, 하던 내가 그 얘기를 딱 듣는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. 막 속에서 막 화가 올라와요. 막 와 이러면서. 어. 거기에서 약간 오기가 발동하면은 예, 예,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. 죽여버리겠어. 쌍새끼. 이렇게 되는 거죠. 음. 그럼 저한테는 그 두 벽이었던 거예요. 안타까움의 벽과 비난과 조롱의 벽. 어, 이 벽을 좀 깨버리고 싶은 거죠. 음. 우리들, 이건 저뿐만 아니라 다 그럴 것 같아요. 어떠한 일을 하는데 주변 사람들이 아, 참 안 됐어. 어, 저렇게 하는데 왜 안 되나. 이런 생각들을 하기도 하고, 또 한, 한 부류에서는 네가? 야, 넌 뭘 해도 안 돼. 하지 마. 어, 네가 뭘 한다고. 하지 마. 안 돼, 안 돼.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어. 그러면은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어떨 것 같으세요?
열발, 속상하고 열받고. 그리고 이, 이게 나의 징크스인 것 같으니까 이 징크스를 팍 깨버리고 싶은 거죠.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해도, 내가 열심히 해서 이게 좋은 결과물이 나올 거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. 그리고 이게 나는 뭘 해도 안 된다는 생각을 격파시켜버리고 싶어. 이러한 걸로 인해서 이제 힘이 들어가는 거죠. 이 강연을 반드시 성공시켜야만 해. 이러면서. 우리 사람들도 그렇습니다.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징크스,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숨, 심겨진 그 목소리, 그런 거를 깨기 위해서 뭔가 내 마음, 뭔가 더 힘이 들어가고 더 무리를 하게 되고 뭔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드는 거죠. 뭐 징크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징크스라 해서 보통 뭐 말 한, 말 한마디 잘못한다, 뭐 특정 직업, 뭐 의사는, 응급실 의사들은 한가하다는 말, 말을 하면은 안 된대요. 그게 징크스래요. 그 얘기를 하는 순간 환자들이 구급차 한 대 올 거 다섯 대가 막 연달아서 오고 환자들 한 명 올 거 열 명 막 온다는데요. 그리고 선수들은 또 시험을 앞두고 있는 사람들은 시험을 보는 날 아침에 머리를 감으면 안 된대요. 왜요? 그랬더니 머리 감으면, 머리를 감는 순간 내 머리에 있는 내용들이 다 씻겨서 내려간다는 거예요. 근데 그 징크스는 실질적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거든요. 어. 징크스가 있는 이유는 내 마음에서 만들어진 것. 내 마음이 만들어낸 것. 어. 실제로 뭐 머리를 이렇게 싹 감으면은 머릿속에 기억했던 내용들이 뭐 그 이렇게 사라집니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나요? 어. 또 축구 선수들은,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 그러더라고요. 빨간 옷 아니면 이길 수가 없다. 어. 근데 그런 연구 결과가 없잖아요. 어. 이거는 내 마음에 위축된 부분, 내 마음의 부담감, 내 마음에서 비롯된 그런 게 만들어낸 게 징크스거든요. 근데 이게 징크스라고 해서 이 징크스를 막 이렇게 붙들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.
어. 네, 나는 내가 축구를 보는데 빨간 옷을 입으면 우리나라 이긴다. 그래, 난 빨간 옷을 입어야 되면서 옷장 막 열어가지고 빨간 옷 막 확 뒤적어. 이렇게. 어. 그렇지. 어. 내 마음, 징크스는 내가 만든 거기 때문에 얼마든지 내가 깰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